저희가 위배가 될 만할 정도로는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일부러 그런 걸 찾아 쓴다거나 그러지는 않죠.
네.
그 인사이트는 이 이후에도 서면을 저희가 보내고 또 전화를 수차례 했지만 모두 연락을 피했고요. 위키트리 같은 경우에는 좀 재밌었던 부분은 자기들은 인사이트와 도매급으로 취급을 당하는 건 <laughs> 절대 용납할 수 없다, 이런 입장을 전해왔습니다.
그 세계 안에서도 이렇게 <laughs> 격차를 예, 두려고 하는 것 같네요.
애초에 출발 자체가 위키트리는 그래도 좀 더 언론사적인 출발 지향이 좀 있었고 인사이트는 확실히 남의 것을 가지고 뭔가 마사지하는 쪽이 훨씬 더 가까웠기 때문에 차별점을 느낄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저는 자문 변호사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게 자랑할 거리는 아니라고 보는 게 자문 변호사를 두는 건 필요합니다. 근데 그게 법적 분쟁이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법적 자문을 받는 거거든요. 근데 법적 분쟁이 생기지 않게 만들기 위한 내부 강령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부의 인력들이 이런 것들은 우리 스스로가 받아들일 수 없어. 예를 들면 기자라면 보통은 이런 것들 잘 안 받아들일 그런 가능성이 높은 것들을 데스크가 만약에 강요한다거나 경영자가 강요하면 밑에 단계에서 이미 자율적으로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상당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이 없다는 얘기예요.